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필수예제 4번 23쪽이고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현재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3이고 B라고 하는 점좌표가 4, 마이너스 1이고 C라고 하는 점좌표가 A, B고 D라고 하는 점좌표가 1,8인데 이 네 개의 점을 뭘로 할 거래요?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ABCD. 여기서 밑줄을 살짝 긋고 갈래? 사각형 ABCD. 요쪽을 밑줄 쳐주세요. 우리가 이런 사실 중학교 1학년 때 입체 도형이라던가 이런 평면 도형을 말할 때 이 말하는 방식들을 배우기도 하거든요. 지금 보다시피 사각형 ABCD, 요 ABCD는 무조건 어떤 순서로 요렇게 연결되어 있어줘야 됩니다. ABCD의 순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그림을 그릴 때도 가끔씩 이렇게 적는 사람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럼 이거는 사각형 ABCD를 불러줄 때 뭐라고 해야 되냐면 사각형 ABDC라고 부르거나 ACDB라고 불러야 됩니다. 이게 룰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 그 모서리라고 하는, 변이라고 하는 길이를 따라 불러줘야 돼. A, B, C, D 이렇게. 근데 얘는 A, B, D, C가 되잖아. A, B, D, C라 해야 된다고. 사각형 A, B, D, C. A, B, C, D는 그럼 이건 겁니다. 사각형 A, B, C, D는 이렇게 생긴 거야. 되겠니? 근데 얘가 뭐가 됐대? 평행사변형이래. 그럼 그림 그려놓고 좌표 그대로 넣어보자. 얘가 마이너스 2,3이래. 정확하게 그릴 필요 없거든요. B라는 점은 4, 마이너스 1이래. C라는 점 요게 A, B래. D라는 점 1,8이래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 평행사변형의 성질로부터 문제를 풀었는데요. 평행사변형 성질들은 꽤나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첫 번째가 마주보는 변이 평행하다. 그런 것도 있고요. 두 번째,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다. 도 있고요. 뭐도 있냐면 두 개의 중점이 다시 두 선분이 만나는 이 중점, 교점을 기준으로 서로가 이등분하더라 라는 거 있었고, 각의, 대각의 크기가 똑같다 라든지 등등등이 많은데, 현재 여기서 나오고 있는 4번의 문제는 결국은 뭘 쓰고 있냐면 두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로부터 이등분이 되더라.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더라. 왜 이등분하더라를 쓰게 되냐면 우리가 이게 결국 길이가 같은 거예요. 이등분이 됐다는 건. 그럼 이 BD 선분에 뭘 구할 수 있어? 중점 좌표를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중점은 어떻게? 1대1의 내분점이라고 했네? 그럼 내분은 어떻게 구한다? 두 점의 좌표를 더한 다음에 2 나눠주면 된다 했잖아. 그럼 이 중점을 H라고 해준다면 H의 좌표는 이거 두 개 중점 구해봐. 두 개 더해서 2 나눠. 2분의 5, 2분의 7 나오네요. 그럼 우리가 이 두 개의 중점을 구한 것 또한 2분의 5, 2분의 7이 나와줘야 되네. 그럼 요놈의 AB를 그대로 적용하자. 2분의 A 빼기 2분의 B 플러스 3 이렇게. 그럼 얘가 5가 나와야 되니까 A는 얼마 나와요? 7 나와야 됐고 B 플러스 3이 7이 나와야 되니까 B는 얼마 나옵니까? 4가 나와서 얘가 7,4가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런데 더 간단한 풀이를 보여줄게. 지금 이거는 왜 이렇게 풀었냐라고 한다면 내분점을 결국 활용한 풀이법이 된 거죠. 근데 꼭 내분점을 활용을 해야 되나? 너희가 실제로 이거 문제가 나왔을 때 이 풀이만 존재하나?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그대로 한 번 더 활용해보자는 거야. 뭔 말이냐면 평행하대. 평행. 그럼 내가 지금 이 평행하다는 건 이거 두 개의 그 평행 기울기가 같은 건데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A점에서 B점까지 x가 얼만큼 커졌니? 마이너스 2에서 4로 도착을 했어. 얼만큼 커졌어? 6만큼 커졌지? 얘도 6만큼 커져야 된다 이겁니다. 6 키워봐 얼마 나오니? 7 바로 나오죠. 자, B점을 보세요. 얼만큼 줄어들었니? 4만큼 줄어들었네. 마이너스 4를 했잖아. 4만큼 줄여봐. 뭐하러 중점 구해? 그냥 평행선을 이용해서 바로 플러스 6, 마이너스 4 하면 끝나는데. 요런 것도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이렇게 중점을 이용한 이유는 말 그대로 내분점을 활용한 풀이법인 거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또 다른 내용, 평행사변형이니까 저런 것들의 내용 또한 써도 전혀 문제될 게 없다. 그러니까 항상 중학교의 개념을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일단 두 개의 합은 11, 11이 정답이 됐네요.